안녕하십니까, 행복창조입니다. 주말 잘 보내고 계시는지요? 어, 여기 보시면 이십육 일 날 목요일 날 동일가가 나왔는데 콜 삼백이십칠, 풋 삼백십 동일가가 나왔고 중간값이 삼백십팔 점 칠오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떤 의미냐면 금요일 날 장이 시작되고 삼백십칠 점 오의 지지력을 확인하고 다시 중간값 삼백십팔 점 칠오 보다는 위에서 끝이 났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삼백이십 위에서 마쳤으면 하는 마음이 있었지만 삼백이십 밑에서 끝이 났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삼백십팔 점 칠오를 어떻게 지지를 하느냐, 이제 그것도 중요하지만 범위, 즉 삼백십칠과 삼백이십에서 어디에서 변동성을 주면서 갈 건지에 대한 것을 고민을 해야 되는 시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십 일 날 장이 시작되면 삼십일 일 날 그리고 일월 일일 날 이틀 연휴가 또 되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어떤 경우가 제일 좋냐면 옵션에서 양매도, 즉 위아래 밴드 안에 갇혀있는 장에서 시작이 되면 제일 좋은 겁니다. 그래서 다시 그림을 보시면 삼백이십칠과 삼백십입니다. 그러면 누적으로 가만히 보시면 콜은 삼백이십칠, 삼백삼십, 즉 외가 쪽으로 매도가 굉장히 강하고 풋은 요 가만히 보시면 금요일날 삼백십칠 점 사공, 즉 삼백십오는 안 깨니까 삼백이십 밑으로, 요 삼백십칠 이 밑으로는 다 매도가 강합니다. 그런데 좀 특이한 것이 뭐냐면 외국인들은 풋 매도를 전체 행사가에 다 해놨는데 특이하게도 풋 삼백이십오에 백이십억을 매수를 해놨습니다. 이 말은 삼 케이이백이 삼백이십오보다 낮게 끝이 난다면 만기일에, 그러면 풋 삼백이십오의 이 매수가 살아있기 때문에 풋 삼백이십칠부터 내가 쪽에 매도해 있는 것은 충분히 커버가 된다는 거죠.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선물이 삼백이십 혹은 삼백이십이 혹은 삼백십칠 요 안에서 끝이 난다면 최고의 수익률을 자랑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 가능한 거죠.
그래서 목요일날 이야기할 때 만일에 콜 매수 그리고 삼성전자에 매수가 들어온다면 그리고 삼백이십을 지지하고 한다면 상방으로 볼 수가 있으나 안타깝게도 금요일날 외국인들은 콜 매도 그리고 선물 매도 그러다가 삼성전자 매도도 같이 나왔기 때문에 지수에 눌림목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보시면 풋 매도 금액이 아직 크기 때문에 하방의 지지에 대한 것은 우리가 알 수 있다. 그리고 가만히 야간장을 보시면 그래도 저가 삼백십칠 점 오는 지지를 하고 예, 위로 올려서 삼백십팔 점 칠오 위에서 끝이 났기 때문에 이것을 보면 월요일날 또 아마 삼백십칠에서 삼백이십 사이에 즉 눌리는 장이 될 확률이 높다라고 우리가 예측 가능한 거죠. 그래서 안타깝지만 우리나라 시장은 밴드상 삼백십에서 삼백이십칠 점 오 그리고 삼백십칠과 삼백이십 사이에서 움직이는 장이 될 것이고, 만약 변동성이 나온다면 금요일날 view하고 똑같습니다. 삼백이십을 뚫고 올라간다면 삼백이십칠 점 오까지 열려있다. 저기 야간장이 보시면 요 부분이죠. 그죠? 그리고 삼백십칠이 하방에 있다면 삼백십까지 열려있다. 이렇게 예측 가능한 겁니다. 안타깝지만 우리나라 시장은 어, 밴드 안에 갇혀서 위로도 가지도 못하고 아래도 가지도 못하는, 즉 옵션에 양방 피 빼는 장이 계속 펼쳐질 확률이 높다. 예, 그렇게 예, 보여집니다. 어, 내년에는 좀 더 강한 장이 되기를 바라지만 의외로 어, 금리도 미국 국채 십 년물 금리도 강하고 그리고 엔화가 너무 강합니다. 지금 엔화가 너무 강하기 때문에 미국 금리가 계속 높아지는 가운데서 일월에 연준에서 만일에 금리를 내리지 않고 그냥 유지만 한다면 미국 엔화의 이 약세를 너무 강하기 때문에 이 약, 너무 강한 이 약세를 좀 줄이기 위해서라도 미국, 아, 일본이 금리 인상이 할 확률이 높아진다. 예, 할지 안 할지는 모르지만 시장에서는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예, 불확실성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그 여파가 일월에도 있지 않겠나라고 조심스럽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일단 삼십 일 장은 뭐 갇혀있는 장인데, 아, 내년도 장도 생각보다, 음, 좀 만만치 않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올 한 해도 어째 보면, 예, 일도 많고 또 복잡한 날이 했지만 그래도 아무 일 없이 지나가는 한 해여서 항상 고마움을 가지고 있고 같이 해주, 해주신 행복님들한테도 항상 고마움을 가집니다. 어려운 시간, 같은 시간, 같은 생각을 가지고 시장을 보고 같이, 예, 어려움을 겪었던 행복님들한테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전하고, 예, 마지막 남은 삼십 일 날도 한번 힘내서, 예, 최고 좋은 결과를 나오도록 한번 힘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행복창조였습니다.